이 시간에 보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9장 2절로 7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9장 2절로 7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977쪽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교독할 때에 그 성경의 말씀이 나의 가슴에 들어와 각인되기를 소망하면서 교독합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라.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힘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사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다 함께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네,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온 누리에 비친 큰 빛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둠 가운데 있을 때와 또는 밝은 낮에 있을 때 두 가지의 세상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높이 떠가지고 온 누리에 비치는 그 밝은 해 앞에 나가기만 해도 우리들은 어쩐지 마음이 좀 즐겁습니다. 기쁩니다. 또 내 온 몸이 소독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울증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 해 앞으로 나가고자 하질 않아요. 그냥 그늘진 구석진 곳에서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벌써 그 사람이 다른 여러 가지의 악조건으로 압제당하여 있다는 것이죠. 묶여 있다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실패해서 묶여 있고 또는 건강으로 질병이 찾아와 그 질병에 묶여 있고 또는 관계 속에서 어눌함을 가지고 그 묶여 있고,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해가 높이 떠서 밝게 비춘다 하더라도 그서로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희망이 없기 때문에. 그쪽으로 나가봐야 무슨 희망이 있겠는가 하고 희망이 없기 때문에 나가려고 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스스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하늘은 돋는다고 하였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발적으로 찾아갈 수 있는 그 가느다란 그 빛, 그 소망의 빛이 보인다면 아마 나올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에 우리가 사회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경제적으로 빚에 시달린 사람들을 위해서 구제하는 방법도 생겼고 탕감해 주는 것도 생겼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국가에서는 여러모로 도움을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이제 관계가 다 끊어져 버렸기 때문에 내가 설령 나간다 하더라도 과거에 했던 그 열심보다 몇 배는 더 많이 한다 하더라도 그 일들이 이루어질까라는 그 생각 때문에 나가지를 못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의 말씀 가운데 모든 전쟁을 패하고 모든 압제에서 풀어지고 어깨에 매여 있는 그 천사, 그 권력으로 또한 그의 지혜로 우리들에게 찾아오시는 바로 평강의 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왕, 평강의 왕. 그렇습니다. 부자나 가난한 자나 압제하는 자나 압제 당하는 자나 그 마음에 평강이 찾아와야 된다는 것은 높고 낮은 것을 헐고 메워서 평탄한 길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모두가 평탄한 길을 힘들지 않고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되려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우리에게 찾아오신 아기 예수님, 그보다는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선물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찾아오신 예수님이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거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이제 우리는 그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바로 우리가 그 빛 가운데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주변 가운데 어둠이 있다면 그 어둠을 벗어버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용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셨다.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다. 그 말씀 한마디만으로도 우리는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둠에 다 벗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경제적인 것, 정치적인 것, 사회적인 것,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인 것, 이 모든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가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부족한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모두 벗어버리고 떨쳐버리고 그 빛 가운데로 나아가기만 하면, 그 빛을 내가 받기만 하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바로 평탄한 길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래전에 나는 이 크리스마스 연말연시가 되면 참 들뜬 마음이 많았습니다. 그때 무슨 생각이었는지 지금은 비록 저와 여러분의 이 자그마한 교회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지만 그때는 내가 그 성탄절의 주인공이 되려고 했던 마음이었어요. TV나 라디오에서 나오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었어요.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어서 거기서 마음껏 같이 즐거움을 나누려고 했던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것이 바뀌어버리고 말았어요. 크리스마스 이브다 연말연시다 하면은 우리가 이제 오늘은 통행금지가 없는 날이기 때문에 마음껏 나가서 밤새도록 어둠 가운데서 크리스마스 트리 안에서 한번 내가 지내봐야지. 꼭 그것이 나를 위한 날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반대가 됐어요. 저녁 때만 되면 밖에서 누가 부르지 않나, 약속 시간이 되지 않나, 이제 저녁을 일찍 먹고 한 5시쯤 일찍 먹고 이제 한 7시쯤에 만나기로 해서 이제 가야지 하면서 이제 채비를 하고 들썩들썩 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눈치도 보고, 응? 그러면은 우리 아버지는 명기야, 예, 너 징글벨 하러 안 가냐? 징글벨? 응? 그렇게 해서 우리 또 그 자식들의 마음을 또 알아줬어. 그래서 항상 그때가 되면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었던 것이었어. 그런데 이제는 그 발걸음이 집으로 옮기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과연 그러한 일들이 내 안에서 일어날 때에 앞으로 먼 미래라고 생각하지만 얼마 몇 날이 못 되어 그날이 곧 돌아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상황에 있던 간에 어둠을 떨쳐버리는데 어둠의 옷을 벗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빛 가운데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은 바로 빛이 있는 곳입니다. 그 빛 가운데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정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이 변화되고 가정이 회복이 되면 그것이 곧 평탄한 세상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평탄한 세상을 지금 가야 되는 것이에요. 왜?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걱정, 불안, 근심, 초조, 항상 이것들은 나를 두렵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면 두려움이 사라진다고 했는데 나는 아직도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이날이 되어야 된단 말이죠. 이날은 우리가 그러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일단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아기 예수님은 나를 다시 한번 세울 수 있는, 다시 한번 돌이킬 수 있는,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는 전환점이 되는 것이다. 왜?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기다리셨거든. 오늘 마지막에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라. 주님은 계속 우리를 향하여 열심으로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하여, 회복시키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해서 열심으로 합니까? 그냥 하나님의 진노로, 에이 이것들 안 되겠다. 하나님의 진노로 그냥 노아의 때처럼 막 그렇게 한번 휩쓸어 버리면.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코로나19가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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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차 5차까지 변이되어 가지고 계속 그것을 가지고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뜻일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그 자체가 우리에겐 즐거울 뿐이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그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들의 수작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의 대적자들의 수작이라면 우리는 지금 핍박을 받는 것이고 그 핍박 가운데 주님을 섬기다가 죽으면 순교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핍박을 받고 있다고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핍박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을 위하여 이 땅에 선물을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것은 곧 우리에게 평강의 기쁨을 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높은 산, 낮은 계곡, 깊은 계곡을 갈 땐 힘듭니다. 웬만한 건강한 체질로도 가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평탄한, 깎이고 메워진 그 평탄한 길에 들어서기만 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힘들이지 아니하고 큰 빛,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바라보고 걸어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인 것입니다. 그것이 곧 역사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기적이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에게 역사를 현실로 나타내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날을 기쁨으로 맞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바로 깊이 패인 골이 있다면 주의 하나님이 보내주신 기쁨의 선물로 메우시고, 또한 뾰족뾰족하게 솟아오른 산이 있다면 주님이 보내주신 능력으로 그 산들을 깎아버리십시오. 그리하여 평탄한 길을 만드십시오. 내 마음이 편안해야 가정에 들어가서도 편안합니다. 가정에 편안해야 이웃이 편안합니다. 이웃이 편안해야 그 지역이, 그 나라가 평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볼 때는 부자 나라가, 경제적으로 우세한 나라가 평화로운 것 같죠? 아니에요. 그 속에 들어가 보면 빈부의 차이는 극과 극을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극과 극을 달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분명한 한 가지는 바로 평탄한 길을 만드는 것이고, 그 평탄한 길에 들어선 자들은 평강으로 가는 길인 것입니다. 주님은 온 누리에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이제부터 다시 내가 다시 한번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참된 마음, 지금까지도 우리는 잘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핍박으로 변하여 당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내가 가슴 아픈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시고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슴 아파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너희가 깨닫지 못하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나는 기묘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여기서 우리가 아는 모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획을 하는 사람. 예? 기획. 전쟁터에 나가면 전략군이죠. 그 모사예요. 우리들의 모든 대적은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대적할 수 있습니다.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비록 그분이 천한 곳에 오셨다 하지만 우리는 이 천사들이 일깨워주는 잠에서 일어나 주님을 맞이하십시오. 아직도 우리 심령 가운데 잠들어 있는 곳이 있다면 그 잠을 깨우십시오. 그 깨우는 자만이 평탄한 길을 갈 수 있으며 오늘의 성탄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후의 삶은 기쁨으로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죽었던 심령들을 다시 깨워주시고 압제당하였던 마음들을 이제 일깨워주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큰 기쁨의 선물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나아가는 저들의 발걸음에 힘을 주시옵시고 새롭게 내딛는 발걸음 주여 그의 길을 광명한 빛으로 비추어 주시고 주께서 언제나 권능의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